부추 수확한 지 삼 주 됐어요. 요즘은 날이 추워갖고 빨리 못 크나 봐요. 세 번째 수확하는 거예요. 그래도 예쁘게 잘 컸죠. 오늘은 수확하고 깻묵 깨비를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밑으로 이렇게 수확해버리니까 예쁘게 잘 나고 좋아요. 또 부추 맛도 있고요. 이거는 달래가 있었나 봐요. 달래는 빼고 가야겠어요. 또 이것도 달래네요. 그래도 원래 들어서 세 번째 수확하는 거예요. 매일 와서 일을 하니까 매일 먹을 게 생겨서 좋답니다. 요만큼 수확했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